옛날 옛적에 한 사람이 딸 삼형제를 두었습니다. 아들은 없고 딸만 셋을 뒀는데 그걸 애지중지 잘 키워 혼기가 차서 시집을 보냈습니다. 맏딸 보내고 둘째 딸 보내고 막내딸 보내고 이렇게 다 보냈습니다. 천석군 만석군 소리는 못 들어도 제법 먹고 살만했던지 딸들을 다 번듯하게 갖추어 가지고 남부럽지 않게 사는 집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그렇게 세 딸을 다 시집 보내고 나니 마나님이 덜컥 먼저 가버리는 것입니다. 영감이 혼자 남은 겁니다. 그러니 어디 쓸쓸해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양아들을 하나 들였습니다. 부모 형제도 없이 혼자 사는 아이를 데려다가 아들 삼았단 말입니다. 그렇게 양아들 들인 걸 키워 장가 보내서 양며느리 보고 그러고는 살림을 죄다 양아들 내외한테 맡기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시집간 딸들이 끙끙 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친정아버지가 죽으면 그 재산이 다 양아들한테로 가고 저희들한테는 자갈밭 한 떼기도 안 돌아올 것 같으니까 배가 슬슬 아프단 말입니다. 저걸 어떻게 내치고 재산을 좀 빼앗아 볼고 이런 궁리 저런 궁리를 하다가 친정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맏딸이 먼저 찾아가서
아버님, 딸 자식은 자식이 아니랍니까? 어찌 딸네 집에는 한 번도 오시지를 않으세요. 그러지 마시고 꼭 한번 다녀가십시오.
하고 잔뜩 졸랐습니다. 아버지야, 그런 말 듣기가 싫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늙음하게 혼자 되어 적적하게 지내고 있는 차에 딸 자식이 와서 청하니 안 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갔습니다. 맏딸네 집에를 턱 가니까 아 이건 뭐 임금 대접이 안 부러운 것입니다. 끼니마다 진수성찬에다가 옷도 사흘이 멀다 하고 새 옷으로 갈아입히고 딸이 드나들며 팔다리를 주물러준다, 부채질을 해준다. 세상에 그런 대접이 없거든 말입니다. 참말로 입안에 혀처럼 나긋나긋 극진하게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니 이 영감이 그만 마음이 푹 쏠려서 하룻밤 자고 온다는 게 이틀, 사흘 이렇게 내리 한 달을 묵었습니다.
야, 내가 딸 자식 한번 잘 뒀구나. 이렇게 잘할 줄 알았으면 진작 딸네 집에나 오는 건데.
이렇게 마음이 흡족해서 한 달을 묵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만 양아들네 집에 가볼까나 하고 나섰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더 오래 묵고 싶지만 아무리 자식이라도 남의 집에 두 달이고 석 달이고 묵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묵고 가라고 붙잡는 걸 뿌리치고 막 맏딸네 집을 나서는데 언제 저희들끼리 기별을 주고받았는지 둘째 딸이 왔습니다. 둘째 딸이 와서 이번에는 저희 집에 가자고 조르는 것입니다.
아버님, 둘째 딸은 자식도 아니랍니까? 이번에는 저희 집으로 가세요.
아, 이러는데 안 갈 수가 있나. 따라갔습니다.
가보니 둘째 딸도 맏딸 하는 것하고 한치도 다르지 않게 잘해주는 것입니다. 진수성찬이 끼니마다 나오고 좋은 옷이 사흘도리로 나오는 것입니다. 게다가 딸이 자주 드나들며 어디 불편한 데는 없으시냐, 심심하지는 않으시냐 이러며 임금 부럽지 않게 대접이 극진한 것입니다. 이 영감이 거기서 또 잔뜩 기분이 좋아서 한 달을 묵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떠나려고 하니 이번에는 막내딸이 문간에서 붙잡는 것입니다. 저희들끼리 기별을 다 해놨던 모양입니다.
아버님, 언니들 집에만 있다가 그냥 가시렵니까? 저희 집에도 한번 들르셔야지요.
이러고 졸라대니 안 갈 수가 있나. 따라갔습니다. 막내딸도 언니들과 똑같이 잘하는 것입니다. 입안에 든 혀같이 잘해주더란 말입니다. 영감이 거기서 또 한 달 묵고 이제는 정말 양아들네 집에를 가봐야 되겠다 하고 나서니까 또 맏딸이 찾아와서 저희 집에 가자고 하는 겁니다.
아버님, 양아들한테 가시면 어디 이만큼 편할 것 같으세요. 거기 가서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저희 집으로 가세요. 저희 집에 계시다가 심심하시면 둘째네 가시고 또 막내네 가시고 이렇게 다니시면 얼마나 좋아요.
아, 영감이 가만히 들어보니 귀가 솔깃하거든. 양아들네 집에 가야 그네외 일하는데 멀쩡한 몸으로 구경만 할 수도 없고 하다못해 쇠죽을 끓이든지 마당을 쓸든지 해야 할 텐데 그보다는 딸네 집에 돌아다니면서 잘 얻어먹고 편히 쉬면 좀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맏딸을 따라갔습니다. 맏딸네 집에 가서 한 달 묵고 나니 또 둘째 딸이 와서 모셔가는 것입니다. 둘째 딸네 집에서 한 달 묵고 나니 막내가 와서 모셔간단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영감이 아주 딸네 집에를 번갈아 돌아다니며 지내게 됐습니다. 딸들이 다 잘해주니까 몸 편하고 마음 편하고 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얼추 일 년이 지났는데 양아들 둔 것이 자꾸 뉘우쳐지는 겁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양아들을 들이지 말걸. 내가 낳은 자식이 옳은 자식이지 그까지 피도 안 섞인 자식이 다 뭐야.
생각할수록 후회가 된단 말입니다. 딸 자식이 이렇게 잘해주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논마지기라도 떼줘야 할 텐데 그놈의 양아들이 거치적거리는 것입니다. 생각다 못해 양아들한테 갔습니다.
내 잠깐 잘못 생각해서 너를 우리 집에 들였는데 아무래도 나는 딸한테 몸을 의탁해야겠으니 그만 인연을 끊어야겠다. 오늘로 너희 내외는 우리 집에서 나가거라.
아, 이렇게 야박한 말이 어디 있나. 양아들이 듣기에 얼마나 야속하겠습니까? 그래도 양아들 내외는 섭섭한 기색도 없이
아버님이 정 그러시다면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고분고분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돈 한 푼 안 주고 쫓아냈으니까 그 뭐 비렁뱅이나 다를 게 있겠습니까? 이불 보따리 싸 짊어지고 그냥 정처 없이 떠난 겁니다.
이놈의 영감은 그제야 옳다구나 하고 집문서, 논문서 할 것 없이 재산을 있는 대로 뚝딱 갈라서 세 딸한테 골고루 나눠줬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맏딸이 친정아버지 대하는 품이 하루아침에 싹 달라진단 말입니다. 전에는 임금 대접하듯이 극진했는데 이건 뭐 종일 있어도 내외간에 얼굴 한번 들이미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진수성찬도 싹 사라지고 나물밥에 된장 한 접시 주는데 그것도 날이 갈수록 양이 적어지는 것입니다. 아, 이놈의 것 안 되겠다 하고 둘째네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둘째도 똑같은 것입니다. 전에는 사흘이 멀다 하고 새 옷을 지어주더니 이번에는 옷이 헤어져 너덜너덜해져도 거들떠보지를 않는 것입니다. 막내네 집에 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친정아버지 대하는 건지 이웃집 개를 대하는 건지 모르겠단 말입니다. 하, 이거 이런 변이 있나. 뒤늦게 뉘우쳐봤자 소용도 없고 영감이 그만 역정도 나고 서글프기도 해서
에이, 가지건 내가 빌어먹는 한이 있어도 너희한테 얻어먹으랴.
하고서 그냥 집을 나왔습니다. 재산 있는 것 툭딱 떼서 다 나눠줬으니 뭐가 있겠습니까? 집도 절도 없는 비렁뱅이 신세가 됐습니다. 발길 닿는 대로 돌아다니면서 빌어먹는 거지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거지꼴이 되어서 흘러흘러 다니다 보니 한 일 년이나 지났습니다. 하루는 어느 곳을 지나다 보니 웬 아낙이 우물에서 물을 깃고 있었습니다. 마침 목이 잔뜩 마른 참이라 물 한 바가지를 청해 마셨습니다. 물 한 바가지를 그 자리에서 꿀꺽꿀꺽 마시고 빈 바가지를 돌려주는데 그 아낙이 그 꼴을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더니
아이고, 아버님이 여기에 웬일이세요?
하고 반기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게 양며느리인 것입니다. 일 년 전에 쫓아낸 양며느리를 거기서 만난 것입니다. 아, 반가운 것보다도 죄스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있어야지 말입니다. 얼굴을 들 수가 없어서 그냥 멈칫멈칫 내빼니까 며느리가 뒤따라오면서 저희 집으로 가자고 자꾸 권하는 것입니다. 못 이기는 척하고 따라갔습니다. 비렁뱅이 처지에 밥이나 한술 얻어먹으려면 염치가 있으나 없으나 모르는 집보다는 아는 집이 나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따라갔더니 참다 쓰러져가는 오막살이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양아들로 들어갔다가 쫓겨난 판이니 집인들 번듯하게 지어놓고 살겠습니까? 그게 다 이놈의 영감이 지은 죄지 뭡니까? 어쨌거나 방에 들어가니 며느리가 공손하게 절을 하는데 절을 받고 가만히 보니까 아랫목에 어린애를 하나 뉘어놔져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자식을 하나 낳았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사는 걸 보니 마음이 아파서 혀만 끌끌 차고 있으니 며느리가 부엌으로 나가더니 술상을 깔끔하게 봐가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아버님, 잠깐 이 술 한 잔 드시고 계십시오. 곧 진지쌍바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영감이 술을 한 잔 두 잔 하다 보니 그만 깜빡 취했어. 그놈이 것 밤낮 보리밥덩이나 빌어먹던 속에 술 몇 잔 들어가니 취할 것 아니겠습니까? 취해서 픽 쓰러졌는데 하필이면 아랫목에 뉘어놓은 어린애를 깔고 쓰러졌습니다.
며느리가 저녁상을 차려가지고 방에 들어와 보니 시아버지가 술에 취해서 쓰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기를 깔고 쓰러진 겁니다. 아기가 어른 몸에 깔리니까 숨이 막혀 죽지 않겠습니까? 아, 이놈의 영감이 아기를 죽여놓은 것입니다. 며느리가 그걸 보니 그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아기를 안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기를 안고 나오니까 마침 일 나갔던 남편이 들어오는 겁니다. 남편한테 죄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물에 물 기르러 갔다가 거짓골이 된 시아버지를 만난 일이며 집에 모셔다가 술 대접을 했더니 아기를 깔고 쓰러져서 아기가 죽은 것까지 다 이야기했습니다. 아이 잃은 내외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양아들 며느리로 들어가 살다가 하루아침에 쫓겨났는데 이제는 거짓골이 돼가지고 온 것을 대접하노라고 했더니 아기까지 죽여놨단 말입니다. 이쯤 되면 누구든지 양아버지고 뭐고 원수같이 보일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내외 의논하는 것 좀 들어보면 놀랐습니다.
아버지는 깨나셨어?
웬걸요. 아직 세상 모르고 주무시는걸요.
아버지가 이 일을 아시면 무척 상심하실 터이니 아버지 모르게 아이를 갖다 묻읍시다.
이렇게 의논을 하고는 아기를 안고 뒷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뒷산 높은 곳에 올라가서 아기를 묻으려고 구덩이를 팠습니다. 구덩이를 파고서 아기를 막 묻으려고 하는데 아기가 꿈틀꿈틀하더니 응애하고 운단 말입니다. 숨이 막혀서 기절했다가 막 깨어난 겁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아기를 도로 꺼내서 안고 보니 아기 묻으려고 팠던 구덩이 속에 뭐가 번쩍번쩍하고 빛이 나는 것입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니 그게 죄다 금덩어리인 것입니다. 금덩어리가 하나 둘도 아니고 아주 지천으로 깔려 있었습니다. 이 부부가 금덩어리를 죄다 파내어 짊어지고 내려와서 팔아가지고 아주 큰 부자가 됐습니다. 딸 셋은 나중에 모두 남편들한테 소박맞고 쫓겨나 빌어먹고 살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딸 셋과 양아들이 존재하지 않을까요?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지 말라는 속담은 이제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부모님한테 잘하세요. 그래야 복받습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